여기 이제 옛날에 과학자들이 나오기 전에는 신이 인간을 창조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대요. 처음에 인간은 어떤 이름을 갖고 있을까?
오스트랄로피테쿠스.
어떻게 알았어?
루시랑 루시랑
차덴시스.
루시랑 루시앙 맞아요.
차덴시스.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그게 뭐예요?
뜻은 남쪽의 원숭이에요.
차덴시스.
아프리카 쪽에서 발견됐거든요. 근데 원숭이가 나무에 살다가 여기 있는 나무가 다 떨어졌어. 여기 있는 나무에 있는 열매가 떨어졌어. 그럼 어떻게 할까?
다른 데로 가요.
네, 다른 나무로 가야 되는데 여기서 저기까지 나무 타고 갈 수 있어요?
네.
어떻게 가?
헬기
헬기 타고요.
헬기 타고?
대나무부터.
공중부양.
공중부양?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좀 불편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씩 이렇게 허리를 피기 시작했어요.
허리를 폈어요.
에? 아우, 허리야. 그 다음에 다시 하나, 둘, 셋.
하이!
자, 이제 가운데 있는 친구.
아, 내가 빨랐는데.
자, 어쨌든 가장 큰 답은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인간은 도구를 사용하죠. 도구 사용할 때 뭐 써요?
손!
맞아요.
망치!
손을 쓰잖아요. 그러니까 자, 현생 인류는 그럼 뭐라고 할까? 지금 우리들 그냥 쓰는 도구는 어때?
저요.
자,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그것도 맞는 말인데 더 정확하게 말하면은 사피엔스 하나 빼봐.
사피엔스.
호모
호모 사피엔스.
호모 사피엔스 맞아요.
농사를 지었어요.
네, 농사를 지었죠. 농사하고 나오면 뭐가 나와요? 농사 지으면?
먹을 게 나와요.
뭐가 나오죠? 그거 어디다 담아요?
고기요.
뒤에도 붙여야 돼요.
아니,
야, 여기도 붙여줘. 여기 바꿔줘. 열심히 하고 있다. 찢었어.
네? 이 친구한테 건데.
아, 네, 하죠.
선생님, 저희가 너무 미는 게 많아요.
아니, 조각으로 붙여.
맞춘 친구는 자, 다 맞춘 친구들은 가져와서.
나쁜 새끼. 안 돼, 안 되네. 에바야. 야, 쟤는 벌써 다 맞췄어.